Happy New Year! 울랄라 울트라라인 라이프러너 김미숙입니다. 오늘은 일월 삼십일일 설날을, 음력 설을 어, 앞둔 하루 전인데요. 어, 오늘 제목은요, 어, 여러분은 어떻게 실패할 것인가 입니다. 여러분 늘 성공만 하고 살지 않잖아요. 우리는 실패와 실수를 통해서 더 성장을 하는 거죠. 제목이 어떻게 실패할 것인가 인데요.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눈다고 합니다. 뭔가 일을 할 때 난 안 될 거야. 정말 실패하는 경우. 나는 정말 확실히 될 거야. 그런데 실패하는 경우. 이렇게 실패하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실패를 할 때는 여러분들 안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실패하는 것보다는 나는 될 거야 라고 하면서 실패하는 경우가 오히려 더 성장 가능성이 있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첫 번째는요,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 첫 번째는 성공이라는 것은 강한 믿음, 나는 성공할 것이야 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면 실패를 하더라도 피드백을 할 수 있다 입니다. 내가 성공할 것이야 라고 하더라도 이게 실패를 하게 되면 왜 실패했는지 충분히 검토할, 검토를 하는, 어, 어, 검토를 하게 된다고 합니다. 두 번째 가면요. 두 번째, 현상 유지는 태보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실패하는 사람은 자꾸 실패를 하기 때문에 그 목표 지점을 자꾸 낮추게 돼요. 아, 이 정도만 하면 되겠지, 뭐 현상 유지만 하면 되겠지. 그런데 이거는, 어, 현상 유지가 아니라 실패입니다. 더 뒤로 가는 태보입니다. 세 번째, 어, 변화와 성장 가능성을 확고하게 믿으시기 바랍니다. 실패할 것이라고 두려워하지 말고요. 나는 성장과 변화와, 어, 변화의 가능성이 있을 거야 라고 이렇게 항상 믿어가시길 바랍니다. 오늘 일월 삼십일일 세 가지를 이야기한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. 첫 번째, 성공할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면 피드백을 가질 수 있다. 두 번째, 현상 유지는 태보이다. 세 번째, 변화와 성장 가능성을 믿어라. 이상입니다.